아니 부정선수 뭡니까 이거? 뭐 언제부터 코치라고 했다고? 언제부터?
아, 정신공격 그만해주세요.
자, <laughs>
<laughs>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지금.
아, 동생 대리는 좀 해봐야. 나 우리 오빠 불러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이제 치지직 축구 동호회, 이제 줄여서 이제 치축회를 이제 출범을 하게 되었는데요.
음, 음.
에프씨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요.
맞습니다.
이제 넥슨 측에서 소정의 인게임 재화 지원을 받고요. 그리고 컨텐츠의 기획과 이제 운영 지원은 샌드박스 측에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삼 개월 동안 컨텐츠를 진행을 하는데 이제 격주 혹은 뭐 이제 뭐 삼 주 이런 식으로 모여서 서로가 갈고 닦던 실력을 뽐낼 겁니다. 뭐 오늘은 저희가 모든 스쿼드를 이제 갖춘 상태로 이제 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서 라이브 카드를 사용을 해서 가볍게 간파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제가 나름대로 이제 살짝 매칭을 좀 해봤는데 뉴비 대전 연리와 헤블린이 일단은 한 판을 해보고요. 폐지의 리벤지 매치인 모라라 유범양, 진호 춘해 또는 그리고 이글콥 춘해 이렇게 해서 네, 좀 경기 간을 좀 보는 게 어떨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너 정도는 이길 수 있다를 한번 그럼 꼽아볼까요?
아. 봄냥이요.
봄냥이가
봄냥아, 너가 스타는
봄양씨가.
저 일곱 명.
봄냥이.
뭐가 됐든 일 등으로 뽑혔는데 혹시 뭐 보상 없나요?
아, 없습니다. 예, 인기상 드리겠습니다.
아, 일 등 했으니까.
유후!
키보드로 하는 거예요, 마우스랑?
음.
전혀 이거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저, 아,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두드려 맞으세요.
그러게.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잘 활용하면서 해보세요. 예, 모르면 맞아야지.
아, 내 기억이 안 나.
예, 왜, 왜 봄냥이를 <laughs> 제, 제 저점으로 꼽았는지 모르겠는데.
못하는 것 같은데? 어. 분명히 못하는데?
우리 봄냥이 이 정도 아니거든요.
취소하겠습니다.
예.
봄냥이 이거보다 잘하거든요.
예, 우리 봄냥이 이 정도 아닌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나 근데 그거 아세요?
괜찮습니다.
저 수비를 안 해봐서 수비를 못해요.
<laughs> 아, 연리 단점!
아, 냅다 뽑기.
수비를 못합니다. <laughs> 연리, 연리 단점.
<laughs> 제가 수비를 안 해봤거든요.
야.
아예.
오, 헤블린! 오!
오, 오!
오?
어, 수비를 영 못하는 연리! <laughs> 아, 저 수비를 못하는 연리!
어, 이거 아니에요.
오, 좋아요! 오, 헤블린! 아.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잡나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공 잡았어요. 아, 이거를 다시 골킥으로.
야, 수비 어떻게 하냐고!
안 끝났는데 들고 나갔어. 대박.
아, 아, 정말 야하네요, 여러분.
아, 재밌습니다.
아, 너무 야한 대전이에요. 아, <laughs> 아,
아, 근데 진짜 둘 다 너무 못한다.
근데
뉴비예요, 뉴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음.
오!
오, 오, 김연리! 드디어, 드디어 김연리.
이야!
이야, 이거 그냥.
Let's go!
음. 자, let's go.
어.
오, 뭐, 이거 아, 뭐라!
가운데로 찔러줘! 찔러줘!
정면에서 정면에.
선방.
아이고, 너무 정면이에요.
아우, 네네네.
너무 정면에다가 줬어요.
아우, 네네네.
어, 역습기!
모라라
오, 호일은 달려!
역습기!
뭡니까?
달려, 달려!
호일은 달려!
홀?
아니,
어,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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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토니.
어어어, 디에이티 뭡니까 패스?
아이고.
안토니 쪽으로 공만 가면 그냥 다 망하네.
아우.
자, 코너킥.
어.
카세미로!
오!
어, 헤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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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렀어요?
아.
어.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어, 자, 흘렀어요?
그냥 살리고.
오케이, 살아서.
어.
안타니!
<laughs> 아, 어림없는 볼! <laughs> 자, 진짜.
어림도 없어요, 그 자리에서는.
나 정말.
그 자리에서 어림도 없습니다.
아, 아, 이거 모라라 선수 이거 불안합니다. <laughs> 진짜 불안해요.
아, 그러니까요.
불안해요.
오!
아, 안토니!
너무 잘 줬어요.
안토니! 오, 안토니 뚫어내는 안토니!
아, 어, 가운데로 들어갔어요.
여기서 슈팅! 슈팅! 모라라 비상!
아니야? 비상.
모라라 초비상!
모라라 비상이에요.
아.
아, 여기서 유범양이 모라라를 잡아냅니다. 아,
진짜.
유범양 선수를 무시했던 모라라
어,
그러니까.
선수가 유범양 선수에게
어,
아.
찌발렸죠?
야, 뭘 알아?
음,
너 개못하잖아. 너 개못하잖아.
음, 음.
아, 이거 서열 정리가 다 되어버린.
목소리.
<laughs> 어, 아, 이카 뭡니까?
아니, 요새는
제 그릴리시 이카 뭡니까?
아, 메모리 없어요, 메모리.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반칙.
치사하게.
아이, 뭘 치사하게야.
오케이. 음, 좋아요. 어.
아니, 잠시만, 이분 지금 에릭 에라드니 지금 이거 특성까지 다 껴왔는데요?
아, 이거 속도가 좀 다른데요.
아이, 뭘 속도가 달라. 속도는 똑같아요.
아니, 아니, 속도가 다른데요.
아!
아, 속, 아니, 벌써.
속도가 진짜 다른데요?
아니, 부정선수 뭡니까, 이거?
똑같아요. 아, 그럼 홍코 빼고 올까요?
아, 아니, 일단, 일단 해봅시다.
아, 그냥 해라, 그냥 해.
일단, 일단 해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진짜 축구 같다 여긴 그래도.
네.
그러니까.
<laughs>
자. 자, 들어가고.
루이스 디아스, 벌써 다른 루이스.
자, 주고. 자, 누네스, 누네스, 누네, 누네스!
루이스.
어?
슈팅!
아, 어?
가보자! 슈팅! 슈팅! 이거거든!
야, 이게.
아, 자, 그래서 패스 경로 읽어주고.
아니, 코치를 이기는 건,
패스미스 뭔, 아니, 패스미스
네.
아니, 코치를
뭔가요?
자.
이기는 건 선을 넘는 거지.
아, 뭐 언제부터 코치라고 했다고?
코치를 어떻게 이겨, 내가.
언제부터?
코치
살라!
까빠에
쌤이잖아.
오, 살라!
그대로! 아!
아,
어.
어, 깜빡이 너무 좋았네.
저희 개춘의 보유팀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개춘애가 이러면 좀 실망스러운데요.
어.
팀이었는데 아
여러분들, 정신공격
자.
이게
그만해주세요. <laughs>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지금.
<laughs>
저 기억합니다.
자.
그녀의 한마디. 나는 잘했다.
자. 어.
아, 맞죠, 맞죠.
너네 나중에 나랑 뜨기만 해봐, 그냥.
자.
전 영원히 열리랑만 뛰려고요.
<laughs> 자. 아, 춘의 표독해졌다.
열리 사랑해.
네.
어.
어!
아, 너무 빨라요.
오오오,
너무 빨라요.
이거 옵사 아니에요? 이거 옵사
자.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없어, 아니야.
아, 이거 뭐죠?
아이고, 아이고.
근닝, 아, 근닝슛. <laughs> 자, 근닝슛.
와. 아, 우리 토니 토니였으면 넣었는데.
자.
어, 어.
토니토니는 무슨 초파요? 뭔 그 토니토니야.
근데,
네네네네.
아직 게임 끝난 거 아니에요. 로드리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어, 어, 자, 못 보여줘요. 어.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이걸 어드밴티지를 준다고?
어, 뭐야? 오, 아직, 아직, 아직. 오!
아, 이거 어드밴티지를.
케빈 데 브라이너가 넣잖아.
엘링 게라드 따라갑니다.
넣어야지.
야.
아, 이거 또 추가 시간. 아, 원래 이제 추가 시간에 골이 잘 들어가는 그 법칙이 있거든요.
이거 국룰이긴 해. 어, 국룰이긴 해.
예. 자, 자, 돌아주고.
오,
자, 한번 백패스 해주고, 자, 앞에 다시 찔러주고, 한번 돌아서기 전에, 한번 다시 한번 돌아서기 전에 밑에 살짝 주고, 기대로 소보스라! 아!
아,
아하. 자, 갑시다. 크디스 존스, 크디스 존스, 크디스 존스,
코치 존스, 코치 존스. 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빨라, 빨라.
크디스 존스 한번 살짝 밀어주고, 자, 다시, 다시, 자, 다시, 어, 자, 자, 다시.
어, 빨라, 빨라.
수비가 너무, 너무, 너무 정렬됐어요,
다시, 다시,
자, 다시, 주고,
지금.
천천히 하면 돼,
주고,
다시 주고.
천천히. 이게 맞아.
크디스 존스! 아, 이거를 또.
그렇지.
으, 자, 크디스 존스가.
코너킥 코너킥.
이상하게 모하메드 살라한테 줄라는데 자꾸 머리 스타일이 헷갈리는지 다 크디스 존스가 자꾸 잡아요. 그 자기 주장이, 예, 너무 강해요.
헤어 바꾸죠.
크디스 존스가. 예, 예, 예.
아, 끝났다.
아, 어, 잠깐, 이러면 누가 진호랑.
아.
이러면은 다시 한 번 더 하나요?
아니요, 그러면은 이제 진호랑 그 춘혜랑 한번 붙도록 하죠.
어,
오, 오, 진호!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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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
아, 아,
아, 아, 진호! 아, 진호!
아, 아니, 가.
아! 너 개인기 금지. 장진호 개인기 삼성 이하.
아, 아, 어.
그렇지.
백태클 해버려 그냥 팍시.
어?
어, 오, 음바페라 들어가네 이게.
말하고
아우!
어쩌라고.
오,
어쩌라고.
우. <laughs> Good game, good game.
아,
아,
음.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good game, good game.
와.
에도. 어, 자, 이러면 이제 모라라 유범양 rematch 한번 갑시다. 어.
리매치요? 아니요, 저 안 갈 건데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왜 안 오세요?
아, 아니, 저보다 못하는
어, 친구
저 초대 좀
사람이랑 왜 해야 되죠?
초대?
해주세요. 아,
초대 없.
꼬우면 이겨야지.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왜 해야 되지?
아, 이 쬐깐한 게 말 더럽게 안 듣네.
봄냥아!
두 판씩 해야 된다고, 이 팍씨. 음.
오늘 무엇보다 긁힌 거 안토니 어씨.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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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잠깐만. 에반데? 아니, 몰래 연습한 각인데?
너 지금 네 동생이 하고 있지?
아, 동생 대리는 좀 에바야. 나 우리 오빠 불러와. 자, 유범양. 볼 잘 차는 척. 재수없죠? 아, 죄송해요, 속마음이.
너무 도면이었어요.
가만히 있는 봄냥이.
이글콥 경고예요. 옐로 카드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체력이 없어서.
까비. 어.
아.
오, 야, 뭐야? 아니! 벨바톤 뭐야?
너 뭐야? 너,
야, 너 뭐야? 야, 동생 대리 아니야?
뭐, 뭐 했는지 모르겠다고?
너
그러니까 야,
아니야,
속캠에
어.
소리야.
이랬는데 막 손에 털 북슬북슬한 거 아니야?
아니, 너무 잘하는데?
<laughs> 막아야 돼?
어.
봄냥이 남동생 초등학생이야?
아, 초등학생인지 몰랐어.
아, 그래? <laughs>
야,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봄냥이가 잘한 거다.
야, 유범양이 잘하는데?
자, 오늘의 마지막.
아이, 어떻게 뺏은 건데?
그러네.
아,
아, 저,
어.
어떻게 뺏은 건데?
저 사람에게 누가 수비를 알려주세요. 예. 야, 이거 진짜 진땀, 진땀 승부네.
으아.
야.
그니까.
야, 슛 개수도
재밌다.
진짜 재밌네.
똑같아.
이거.
어, 일단 친선 매치는 두 경기씩 다들 맞춰봤는데 이제 각자 스쿼드를 꾸려가지고 다시 모였을 때 어떤 결과가 날지 진짜 모르겠어요.
맞아.
어, 그리고 오늘 최약체로 손꼽혔던 유봄양이
네네. 아이, 그, 한마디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laughs> 안, 다들 안 들어.
아니, 말도
아니, 아니, 뭐 별거
<laughs>
안 했는데 도망가 버린.
아닙니다. 아니, 아니, 뭐 실력 좀 길러 오시라고요.
예. 아, 오.
뭐라 그래.
예, 다음번 이제 일본 대표팀으로 유보문양상 개떡 발라보겠습니다. 예, 매그끄.
그럼 다음 매치는 다 다르게 하는 건가, 이번이랑?
어, 그쵸, 그쵸. 다음에 매치는 또 이제 제가 좀 룰을 생각을 해올게요.
아우, 기대돼요.
룰 좀 생각을 해와서 좋습니다.
네.
네, 저희 한번 날 잡고 회의를 하죠.
좋습니다.
코인전
그쵸, 그쵸.
네네네, 좋습니다,
네.
무난하긴 해.
좋습니다.
아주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 모임을 또 기대하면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
아,
네.
네.
네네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들.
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바이바이.
굿바이.
바이요.